네, 안녕하세요. 엠파이어 풀빌라 박종호 매니저입니다. 네, 오늘 12월 21일 일요일 오전 10시 정도 됐습니다. 지금 날씨는 굉장히 화창하고요. 온도는 약 한 29도 정도 지금 올라갔어요. 자, 오늘 하늘 풍경은 좀 이렇습니다. 완전 뭐 한국의 전형적인 가을 날씨죠, 지금이. 필리핀도 지금 겨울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. 평균 아침 온도는 24도, 25도, 한낮 온도는 약 한 30도에서 32도 그 정도입니다. 우리 엠파이어 풀빌라 지금 오전 모습은 좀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휴일이라서 지금 아떼들이 지금 청소를 마치고 좀 쉬고 있고, 그저께 손님들이 골프 한 팀이 나갔습니다. 그리고 22일 날 또 세 분의 손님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 아떼들이 저쪽 반반 마켓에 가서 저 welcome 과일 바구니를 저희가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떼들 두 명하고 자 운전기사 한 명 철수가 같이 반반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올 거예요. 풀빌라 옆에 있는 자 파크 골프장도 지금 오늘 이렇게 아주 아주 한가하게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그린도 괜찮죠? 그린 관리도 정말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파크 골프장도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. 자, 그래서 지금 우리 직원들이 지금 쇼핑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우리 철수, 우리 그 핵심 멤버죠. 우리 철수. 운전기사 겸 우리 건물 토탈 관리 철수. 아주 김정은 좀 닮았습니다. 저기. 그 다음에 여기 우리 그 새로운 아떼, new 아떼죠, new 아떼. 그 한국 이름은 유나. 자세히 멀리서 한 5초간 보면은 그 유나 좀 닮은 피 좀 있어요. 그 유나. 아주 일도 잘하고 아주 상당히 성실한 친구예요. 그다음에 요즘 우리 다 아시죠? 우리 친구 지수, 우리 아떼 총 토탈 매니저. 자, 매니저로서 굉장히 일 잘하고요. 항상 우리 손님들이 이제 장보러 가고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세 명의 멤버가 이제 새벽 시장이라든지 그 낮에 손님들 오실 거 대비해가지고 네, 필요한 물건들 사오고 그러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우리 시장은 우리 풀빌라에서 약 한 10분 정도 가면은 반반이라는 마켓이 있어요. 그 마켓에 현지 local 마켓인데 뭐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과일들도 굉장히 신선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 친구들이 하고 있죠.
자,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 장보러 가고 있습니다. 자, now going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저 친구들이 장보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풀 빌라 뒤에 이제 정원들이 있는데 정원에 그 바나나 나무가 있죠. 제가 심어놓은 바나나 나무. 얘네들이 엄청나게 잘 자라요. 아주 무럭무럭. 물도 가끔씩만 줘도 새끼도 바로바로 치고 열매도 잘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정원 관리도 잘 되고 있고요. 지금 요 보이시죠? 여기 파파야라고 해요. 이건 저희가 심은 게 아니라 새가 그 파파야 씨를 먹고 똥 싸가지고 씨가 이제 올라온 거예요. 큰 겁니다. 이렇게 바나나 나무 쭉 있죠. 그리고 웃긴 거는 요 바나나 나무가 이제 한 심은 지가 한 5개월 됐나? 그런데 이렇게 벌써 바나나 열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얘가 지금 새끼예요, 거의. 거의 이제 열매가 나오게 되는 그 시점이고, 얘가 커지면은 여기 보시면은 보이죠? 이렇게 크게, 이렇게 크게 열매가 달립니다. 풀 빌라 바로 앞에 정원에 이런 바나나 나무하고 파파야 나무 이런 것들이 많다는 거는 굉장히 또 약간 이국적이면서도 뭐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추억이 돼요. 바나나 따는 체험도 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풀 빌라에서 이제 우리 손님들이 오시면은 이런 바나나도 같이 따서 이제 뭐 구워도 먹고 삶아도 먹고 익혀서 먹는 그런 체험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공짜입니다. 자, 바나나는 돈 주고 사 먹는 게 아닙니다. 따먹는 겁니다. 자, 여기도 굉장히 또 한 뭉탱이 올라왔죠. 요것도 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. 2주. 이렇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얘도 한 보름 정도 지나면은 또 이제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바나나는 따면은 이렇게 나무를 다시 여기를 잘라줘야 돼요. 이 잘라줘야지 여기 옆에 있는 그 새끼들이 잘 큽니다. 식물은 모든 영양분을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건 수확된 거죠. 이렇게 해서 잘라줘야 돼요. 그러면 영양분이 저기로 가지 않고 다른 나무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. 오늘 크리스마스도 며칠 안 남았는데 이제 우리 풀 빌라에 오신 분들은 이제 여기에서 바베큐도 하시고 탑골프도 무제한으로 즐기시고 그리고 아주 아름다운 경치도 감상하시면서 이렇게 투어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풀 빌라, 자, 휴일 12월 21일 일요일 휴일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참 평화롭습니다. 굉장히 조용하고요. 평화롭고 아니 그냥 여기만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
네, 그러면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